안녕하세요. 오늘 밖에 비가 와서 라이딩은 못하고 비가 오늘 점심까지는 계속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핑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일본 유튜브 영상을 보고서 매핑하는 거를 따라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처음에 샵에서 매핑을 세팅을 받아서 조금 제가 혼자 만지고는 싶은데 뭐 정보를 전혀 모르니까 계속 그냥 하고 싶기만 하는 마음만 있다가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그 또 일본 유튜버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해보니까 한 2년 정도를 그렇게 다녀도 별로 뭐 문제가 없었고 뭐 특별히 경고등이나 이런 거 들어오지도 않았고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길래 이거 보시고 혹시 따라 하시게 되더라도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걸로. 결국에는 자기 책임이잖아요, 이렇게 따라하는 게. 그래서 거기서도 유튜브에서도 강조하는 게 이 정보를 가져가는 건 좋은데 이제 실행을 하는 거는 자기 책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피드백 좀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장이 있거나 뭐 안 된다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잘 없었던 것 같아요. FP3 매핑하는 법 어플 있죠? 어플 다운받아서 들어갑니다. 원래 처음에 키시면 블루투스 퓨얼팩이라고 여기 블루투스 있잖아요. 여기 연결을 시킨 다음에 거기서 이제 쭉 따라 하라는 대로 그렇게 좀 기다려 가지고 뭐 로딩하고 다운로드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과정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바이크가 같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데모 모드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근데 데모 모드라고 해서 크게 다를 거는 없어요. 처음에 그 과정만 생략되어 있고 마지막에 이제 다 세팅된 상태에서 들어가는 입력 부분만 이제 생략이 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모 모드로 들어갈게요. 데모 모드 들어가시면 여기 뭐 검색도 하실 수 있는데 2018년식이고 스포스터 모델이기 때문에 금방 나오죠. 여기 지금 스포스터 883 그래서 여기 골라주시고 맵을 찾아야 돼요. 이제 그 안에 edit하고 이런 순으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머플러가 반스앤하인즈 그리고 slip-on twin slash, 예, twin slash 3인치 slip-on 요거거든요. 요거 선택해 주시고 이제 quiet baffle 좀 시끄러워서 quiet baffle 이제 안에다가 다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stock CC 883cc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제 업그레이드는 이거 bore-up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bore-up 하지 않았으니까 요거 스톡으로 갈게요. 그래서 스톡 하면 좀 기다리다 보면 요거 하나로 이제 네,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 high flow air filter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 다른 게 아니라 오픈 흡기냐 아니면 순정 흡기냐 뭐 이런 얘기인데, 오픈 흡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초보라서 뭐 막 자세하게 알고 뭐 정확히 알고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순정 같은 경우에는 흡기를 하는 부분이 되게 작아요, 구멍이. 그래서 여기를 흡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먹는 게 작으니까 여기 소리도 조금 작다고 해야 되나? 그 고동감이 조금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또 브레이크아웃 프라모델 보면 또 공교롭게 이게 <laughs> 오픈 흡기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요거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필터가 바깥으로 나온 게 오픈 흡기인데, 요거를 아마 하이 플로우 이렇게 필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럼 누르면 조금 기다리면 이제 그 맵이 딱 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설정이 돼 있어요. 2018년식이고 스포스터고 이제 뭐 883cc고 뭐 캠도 스톡 그냥 순정, 엔진 모드도 순정, 그리고 필터가 지금 에어 필터, 이제 흡기 얘기하는 거죠. 하이 플로우로 돼 있다고. 이제 이거는 선택을 못 하기 때문에 매핑을 하실 거면 되도록이면 흡기까지 이렇게 다 바꾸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요 이제 program bike with this map 프로그램을 이제 해야 되겠죠. 안에 들어가서 네, 여기 해서 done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요 안에서 맵을 볼 거예요. 보고 이제 만질 거예요. Edit. 그래서 들어가서 여기 제가 지금 설정한 거 요거 골라주시고, 여기서는 처음에 이제 뜨는 화면이 Air and Fuel 요 화면인데 사실 건들 게 없어요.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너무 많이 이제 뭘 만지고 만지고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검증된 것만, 네, 검증된 것만 딱 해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idle RPM 요거 조정은 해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매핑을 이제 하셨다고 하면. 사실 요 아이들이 지금 기본 아이들이 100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빨라요. 요 할리데이비슨에서 바이크를 많이 연구해가지고 가장 안정적인 뭐 아이들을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1000 정도를 이렇게 잡아놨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더 좋은 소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스타트 할 때는 1400이죠. 근데 보시면 여기 조금씩 점진적으로 줄어들기는 하는데 20도까지는 거의 비슷하고 30도에서 살짝 줄여주고 50도에서 살짝 줄여주고 여기서 확 줄여주죠. 거의 100도 가까이에서 확 줄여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이제 임의적으로 줄여준다고 해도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확 확 확 이렇게 줄이기보다는 요쯤 여기 와서 줄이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자, 이거 보시면 자, 1400 요거는 이제 그대로 둘게요. 여기까지 1400까지, 두 번째까지, 그리고 여기를 1450으로 바꿔줍니다. 최대한 이제 엔진에 무리가 없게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10 계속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근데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이제 이런 거는 신경을 써서 해주시는 게 좋죠. 또 재밌잖아요. 이거 남자들은 이런 거 만지는 거 좋아하시니까 다들. 여기 한 1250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떨어뜨려줬는데 이번에는 한 1100으로 조금 더 떨어뜨려 볼까요? 1100. 자, 여기는 이제 1000으로 되어 있죠. 여기 1000으로 가고 그대로 1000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900으로 가고 여기를 800으로 가는 순으로 900, 900, 900, 900, 900. 이게 지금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계속 800까지밖에 안 내려가요, 이게. 그래서 실제로는 뭐 다른 이제 수동식으로 해가지고 더 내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게 위험한 거지, 사실 뭐 800까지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고 봐요, 저는. 그래도 요런 거 다 따라 하시는 거는 자기 책임으로, 본인 책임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아니신 분들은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고. 자, 요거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스파크 들어가 볼게요. 여기 스파크 들어가면 여기서 요 idle spark control gain, 그 다음에 idle spark control max, 그 다음에 front closed throttle spark, 그리고 rear closed throttle spark, 요렇게 4개만 딱 바꿔줄 건데요. 요거 처음에 이제 여기 idle spark control gain을 눌러줍니다. 여기 들어가서 요거를 최하값으로 바꿀 거예요. 근데 최하값이 0이에요. 0. 그래서 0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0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여기도 6으로 되어 있는데 0으로 바꿀 거예요. 이거 뭐 계속 눌러도 더 이상 내려가지 않습니다. 0, 0으로 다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제 idle을 바꿨는데 이 지금 점화 그 타이밍을 왜 바꾸냐면, 아무래도 이제 carb 방식처럼 그렇게 느리게 다다닥 다다닥 이렇게는 안 되지만 그래도 그나마 이제 비슷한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인젝션 타입 치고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건드는 거기 때문에 요거 그 다음에 이제 front closed throttle spark 여기 눌러줍니다. 여기는 지금 숫자가 많은데 바꿔주실 거는 여기 1000도 여기 요 부분 첫 줄에 요 3개, 여기 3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제 최하값으로 바꿀 건데 요거는 최하값이 마이너스 4일 거예요. 예, 그래서 뭐 계속 누르다 보면 마이너스 4에서 멈춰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여기도 마이너스 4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바꿔주시고, 네, 마지막으로 요것도 같죠? 여기도 이제 3개만 바꿔주실 건데 여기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 됐어요. 지금 엄청 뭐 간단하죠. 실질적으로 블루투스 연결돼 있을 때 뭐 이제 이걸 누르면 주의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영어를 잘 못하니까 어쨌든 continue. 거기서 또 과정이 있어요. 진짜 이제 블루투스 연결됐을 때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제가 처음에 바이크를 아이언 883으로 시작을 했다가 와이프가 입문을 하는 바람에 강제적으로 이제 브레이크아웃으로 기출을 했어요. 브레이크아웃으로. 근데 저는 아이언 883에 애착이 있는 게 뭐 배기도 제가 신경 써가지고 골라가지고 이렇게 달았고, 그리고 흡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할코에서 부품을 사다가 직접 달았고, 그리고 매핑도 처음에는 이제 샵에서 대충 세팅을 받았는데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일본 유튜버를 따라서 이렇게 바꿨기 때문에 소리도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되게 만족을 하고 애착이 있는데 갑자기 그 타이밍에 와이프가 면허를 따보겠다 이래서 기다렸던 건지 제가 딱 흡기, 배기 이거 다 이제 튜닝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잖아요. 제일 많이 하시고. 그래서 이제 매핑까지 잘 되어 있는 아이언을 타게 됐고, 저는 브레이크아웃을 타게 됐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